안녕하세요 여러분, Wheels Vibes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천이십칠 년형 KGM 체어맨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오랜 시간 한국 대형 세단의 상징으로 기억되어 온 체어맨이 이천이십칠 년을 맞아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디자인부터 성능, 기술, 그리고 브랜드가 담고 있는 메시지까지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칠 KGM 체어맨은 첫인상부터 강렬합니다. 기존의 중후함을 유지하면서도 훨씬 미래적인 감각을 더한 외관은 단순한 플래그십 세단을 넘어 브랜드의 새로운 방향성을 보여주는 상징처럼 느껴집니다. 전면부는 넓고 당당한 비율을 갖추고 있으며 입체적인 그릴과 정교하게 다듬어진 엘이디 라이트는 고급스러움과 첨단 이미지를 동시에 전달합니다. 측면 라인은 길고 매끄럽게 이어지며 차체의 균형감이 뛰어나 대형 세단 특유의 안정감을 강조합니다. 후면부 역시 절제된 디자인 속에서 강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야간 주행 시에는 체어맨만의 시그니처 라이트가 인상적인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이천이십칠 체어맨의 진정한 가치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운전자 중심의 레이아웃과 최고급 소재의 조합은 탑승하는 순간부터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합니다. 부드러운 가죽, 정교한 우드 또는 메탈 트림, 그리고 세심하게 설계된 ambient light는 고급 호텔 라운지에 들어온 듯한 느낌을 줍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제공하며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통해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을 손쉽게 제어할 수 있습니다. 뒷좌석 공간 역시 체어맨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넉넉하며 비즈니스 클래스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 측면에서도 이천이십칠 KGM 체어맨은 시대의 흐름을 반영합니다. 고효율 내연기관은 물론 하이브리드 또는 전동화 옵션까지 고려된 라인업은 다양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시키기 위해 준비된 모습입니다. 정숙성과 부드러운 가속 성능은 물론 고속 주행 시에도 안정적인 주행 질감을 유지해 장거리 이동에서도 피로감을 최소화합니다. 서스펜션은 노면 상황에 따라 유연하게 반응하며 도심과 고속도로 어디에서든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안전과 첨단 기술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칠 체어맨에는 최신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smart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시스템 등은 운전자의 부담을 줄이고 보다 안전한 주행 환경을 만들어줍니다.
여기에 인공지능 기반의 주행 보조 기술은 운전 습관을 학습해 더욱 자연스럽고 똑똑한 지원을 제공합니다. 결국 이천이십칠 KGM 체어맨은 단순히 크고 고급스러운 세단이 아니라 변화하는 시대 속에서 케이지엠이 어떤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전통과 혁신, 품격과 기술이 조화를 이룬 이 차량은 여전히 체어맨이라는 이름이 왜 특별한지를 증명합니다. 여러분은 이천이십칠 KGM 체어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Wheels Vibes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매력적인 자동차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